뭐든지 하는 유튜버 되기, 유투버메이커.
나의 연애 심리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신비와 함께 색깔별로 알아보는 연애 심리 테스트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하리죠? 네 명의 색깔이 다른 하리가 있는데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친구를, 내가 고백하고 싶은 친구를 공원에서 만났어요. 절벽 아닙니다. 공원이에요. 근데 갑자기 풍선을 주고 싶은 거야. 갑자기 뜬금없이 풍선을 주고 싶은데
풍선 주고 싶다.
짠! 이 중에서 여러분이 하리라면 또는 내가 강림이라면 내가 좋아하는 친구에게 이 풍선을 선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선택해주세요. 지금 길게 고민하면 안 돼요. 원래 심리 테스트가 바로 생각나는 그 색깔을 선택하면 그게 바로 정확한 심리 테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골랐나요? 빨간 풍선을 고른 우리 친구들 있죠? 빨간 풍선을 고른 하리와 강림이 친구들은 겉으로는 활발하고 친구도 많아 보이는 타입이에요. 하지만 속으로는 항상 생각이 많고 고민이 많은 타입. 어, 저도 빨간색을 골랐거든요? 근데 사실 맞아요. 예, 저도 좀 겉으로는 활발하고 친구도 많은데 좀 고민이 많죠. 누구나 고민 있지 않나요? 파란색 풍선을 고른 친구들의 심리 알아볼게요. 적극적이고 순진하고 순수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성이 당신을 어리게 볼 수도 있다. 오, 우리 신비가 백 살이 넘었거든요. 이제 한 아흔 살, 여든 살 정도로 볼 수 있다는 뜻이니까 굉장히 좋은 뜻인 것 같아요. 노란 풍선 타입의 하리는 오, 아주 솔직한 타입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요, 다른 사람들한테 이용당할 가능성이 있으니 조심할 것이라고 되어 있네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게 사랑에 있어서 솔직한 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흰 풍선의 하리는 아, 아까 전에 제가 노란 풍선을 고른 친구들 솔직한 게 좋다고 했는데 우리 흰색 풍선은 가장 솔직하지 못한 타입이라고 하네요. 어, 남들한테도 그렇고 자신에게조차도 솔직하지 못한 경우가 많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어, 이게 나쁘다고는 볼 수 없는 게요. 자기가 저 사람을 지금 좋아하는 건가? 아니면 자기한테도 솔직하지 못한 거예요. 자, 여러분은 어떤 하리였고 어떤 강림이었나요? 다음 주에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자, 신비도 안녕! 인사해! 안녕!